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역 경제에 관심이 모아지면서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위한 연구 세미나가 지난 26일부터 27일까지 양일에 걸쳐 하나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경기개발연구원 주최로 열린 이날 세미나에서 광주전남발전연구원 김재철 박사는 지역기술혁신체제 구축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발표해 우리나라가 첨단 산업화되어 가면서 모든 문화나 경제활동들이 수도권에 집중되었다며 이 같은 현상을 지역경제가 활성화되지 못하는 이유로 보고 지역 내 대학이나 금융 등 모든 시스템이 바뀌는 기술혁신 체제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세미나를 통해 각 지역의 사례를 발표함으로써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고 비교하는 장이 마련되었으며 각 시도 연구원과 지방자치단체가 공동 연구하고 참여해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6.25 전쟁 50주년을 맞아 전쟁에 참여했던 터키 참전군인과 한국 주재 터키 대사 일행이 지난 17일 구성면 터키 참전기념탑을 참배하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예강환 시장을 비롯해 한창상 재향군인 회장과 양국의 참전용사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터키 고전악기대의 독특한 전통 연주회로 기념식을 열고 한국 전쟁에 참전해 목숨을 잃은 장병들에 대한 묵념과 헌화가 줄을 이었습니다. 터키군 참전기념비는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으로 참전한 터키군이 1950년 10월 17일부터 휴전협정을 맺을 때까지 김량장동 전투 등에서 많은 공적을 올려 이를 기리고 산하한 영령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건립됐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가장 먼저 119부터 떠올리게 됩니다. 그만큼 119가 우리 생활의 친밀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의미인데 이러한 119 대원들이 에버랜드에서 지난 25일부터 11월 5일까지 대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월동기를 앞두고 각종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열린 이번 행사에는 개막식과 함께 화재 진화 및 에어매트 탈출, 완강기, 지진 체험과 소화기 실습 등 다양한 체험 코너가 운영돼 어린이들에게 소방체험의 학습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119 대원들은 사회가 산업화되면서 화재나 각종 사고 발생률이 높아짐에 따라 화재 진압을 비롯해 구조와 구급에 이르는 봉사활동으로 업무를 확대해 나가면서 시민들에게 보다 친밀하게 다가가게 됐습니다. 용인의 경우에는 대도시로 이어지는 국도 차량이 많은 관계로 타 시군에 비해 교통사고량이 많으며 지속적인 인구 증가로 각종 사고 발생률도 해마다 늘고 있어 용인 소방대원들의 하루는 더 분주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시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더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앞으로도 소방대원들은 전문 교육을 통해 구급 전문 기술 등을 향상시키며 현대적인 소방 장비를 지속적으로 보급하고 소방파출소의 증설 계획을 갖는 등 시민들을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고 예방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정보화 시대에 발맞춰 여성들의 사회 참여도가 갈수록 높아지면서 여성들 스스로가 잠재력을 찾고 이를 개발하기 위한 움직임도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25일 문예회관에서는 제11회 여성의 날 기념행사가 있었으며 이 자리에선 숭고한 부독과 어진 심성으로 자애를 몸소 실천하면서 건전한 가정을 이끌어온 양지면 신경순 씨를 비롯한 4명에 대한 여성상과 12명의 여성발전 유공자에 대한 표창이 있었습니다. 이날 전재선 여성단체 협의회장은 기념사를 통해 여성의 발전은 국가 발전의 척도라며 여성들 스스로가 권익을 향상시켜 미래 사회에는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요즘 외래음악에 밀려 소홀히 여기기 쉬운 우리 전통문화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자라는 취지로 지난 18일 신갈고등학교 강당에서 우리 소리 우리 가락 한마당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공연은 용인예술단의 국악합주와 경기시조 합창단의 시조에 이어 살풀이춤 전수자인 심규순 씨의 한국무용, 우리문화연구회의 사물놀이 등을 선보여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날 함께 참여한 노인들은 노랫가락, 태평가 등 경기민요 가락에 맞춰 덩실덩실 춤을 추며 신명나는 우리 국악 한마당을 이뤘습니다. 고려말의 충신이자 동방성리학의 시조인 포은 정몽주 선생의 충절을 추모하기 위한 추기 향사가 지난 16일 선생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모현면 충렬서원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향사에는 선생의 후손들과 마을 유림들이 참석해 전통 제례 방식으로 제사를 올렸으며 특히 능원초등학교 학생들이 함께 참석해 우리나라 전통 제례의식을 배우는 자리가 됐습니다. 문화의 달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각종 문화예술 공연들이 관내 곳곳에서 줄을 잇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문예회관에서는 최선용 단장이 이끄는 경기도립 팝 오케스트라의 연주에 맞춰 소프라노 최훈여 씨와 테너 이대영 씨가 수준 높은 공연을 보여줘 깊어가는 가을밤의 정취를 더해줬습니다. 또한 지난 23일에는 98년 창단의 다양한 연주회를 보여준 용인예술단이 세 번째 정기 연주회로 국악 공연을 마련해 우리 전통음악의 진수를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라의 살림을 설계하기 위해선 정확한 각종 통계자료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오는 11월 1일부터 10일까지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관내 13만여 가구에 38만 7천여 명의 전 시민에 대해 조사하게 되며 1,400명의 조사원들이 각 가정을 방문해 조사 지역에 상주하는 모든 내국인과 외국인이 살고 있는 거처를 빠짐없이 조사하게 됩니다. 신분증을 착용한 조사원이 각 가정을 방문하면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사실 그대로 응답하여 조사표를 작성해 주시기 바라며 조사 내용은 법에 의해 비밀이 보장되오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21세기에 보다 풍요로운 복지사회 건설을 위한 각종 계획의 수립과 집행 및 평가에 필요한 기본정보 제공에 중요하게 활용되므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 바랍니다. 가을철을 맞아 등산객이 늘어나고 산의 낙엽이나 마른 나무 등 가연물질이 쌓이면서 산불 발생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오는 12월 20일까지 산불 조심 기간으로 정하고 예방 위주의 산불 방지 대책을 강구하는 한편 화재 시 신속한 신고와 초동 진화 태세를 확립해 산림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시는 화기 및 인화물질을 소지한 행위를 금지하고 있으며 산림 안에 담배꽁초를 버리거나 무단 취사 행위, 산림과 근접한 논밭두렁에 무단으로 불놓는 행위 등 산불 발생 요인에 대해 집중 단속하고 이를 적발 시엔 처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이번 순서는 내고장 탐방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최근 급속한 발전을 이루며 거대한 신흥도시로 부각되고 있는 수지읍을 정희경 리포터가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정희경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흠뻑 느끼게 되는 요즘인데요. 자, 오늘은 용인시 지역개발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수도권 핵심 지역으로 발전하고 있는 수지읍을 찾아봤습니다. 수지읍은 기존의 수진면과 진해면을 합친 이름으로 지난 96년 시 승격과 함께 읍으로 승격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서울과 성남, 수원 등 대도시와 인접한 수도권의 교통 요충지로 최근에는 정부의 인구 분산 정책에 의해 택지 개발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개발 대상 지역이며 지금도 수지 2차, 죽전지구 등 대규모 택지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인구 50만의 거대한 신흥도시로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개발에 발맞추어 수지에는 수자원공사가 지난 99년 광역상수도 5단계 공사를 준공함에 따라 수도권 지역 19개 시군에 생수와 공업용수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적인 개발과 더불어 우리의 전통을 지켜오는 국가보물로 신봉리 서봉사지 현호국사 탑비가 있는데요. 이것은 고려 중기의 고승 현호국사 종린의 공덕을 추모하고자 세워진 탑비입니다. 또한 이곳에 위치한 심곡서원은 경기도 유형문화재로 조선 중종 때 학자이며 정치가였던 정암 조광조 선생의 신위를 모시고 해마다 제사를 지냄으로써 선생을 배향하고 있으며 선생의 묘소가 주변에 함께 위치하고 있어 억울하게 연루되어간 선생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광교산 자락 아래 대마도를 정벌한 이종무 장군의 묘소가 자리하고 있어 왜구의 침입을 격퇴한 장군의 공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한편 이곳에는 현대사회 주거 환경이 아파트형으로 변해가면서 수도권 가구 수요 충당에 큰 몫을 하는 동천리 가구단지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무려 70여 업체가 밀집하고 있어서 새로운 가구 문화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지읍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규모 물류센터 조성과 단국대학교 이전 등 각종 개발을 통해 도시화에 가속을 붙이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21세기에는 산학연의 중심 도시로 도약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수지읍 탐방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정희경이었습니다.
최근 국제유가 상승으로 우리 경제가 또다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우리 시민 모두가 에너지를 절약해서 IMF 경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낸 저력을 다시 한번 발휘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